우리 민족의 한과 인생의 희로애락을 이야기한 소리, 정선 아리랑을 주제로 한 축제가 정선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처음 개최돼 올해로 사십칠 회째를 맞는 정선 아리랑제는 국내 아리랑 축제 중 가장 큰 규모인데요. 정선 아리랑제의 이모저모를 박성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심금을 울리는 구성진 가락, 기쁨과 슬픔 등 삶의 희로애락이 깃든 노래, 정선 아리랑입니다. 풍자와 해학 등 채록된 가사 수만 오천오백 수에 달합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강원도 무형문화재 일 호로 지정됐고 이천십이 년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정선 아리랑의 전승과 보존, 발전을 위한 정선 아리랑제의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올해 정선 아리랑제는 코로나십구로 삼 년 만에 개최되는 것으로 정선 지역 곳곳에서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아리랑 댄스, 아리랑 노래 이런 부분들을 추가하면서 어, 전국에 있는 많은 젊은 층들이 지금 함께 참여를 하고 계시고요.
오는 십팔 일까지 열리는 이번 축제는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한층 강화됐습니다. 아리랑의 대중화를 위해 에이팝 경연대회와 국민들이 참여하는 거리 퍼레이드가 메인 무대를 장식하고 정선 아리랑 근원 설화에 나오는 고려유신 칠현의 후손들을 초청하는 환영식도 열립니다.
아리랑이 이제는 한의 소리가 아니고 평창 동계올림픽 계기로 해가지고 그 희망과 평화의 소리로 전 세계인이 함께 부르는 소리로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엔 정선 아리랑을 주제로 한 학술대회와 전시회도 열리는 등 정선 아리랑 문화재단은 세계의 정선 아리랑을 알리는 계기로 삼겠다는 계획입니다. G1 News 박승준입니다.